제 뜯을 시력 펴지 못할 놈이 하니라.
대장, 갔던 일은 잘 됐수? 왜 그러시오? 뭔 일 났수? 짐들 챙겨.
똑같죠? 자기야 왔어? 밥은? 에휴, 바보. 내가 해줄게. 자기야 잠깐만 미안해. 여러분이 찾는 알바가 엑스트라 알바 맞나요? 어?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마스크가 저 정도는 되나요? 나보다 조금 낫다고? 이만큼? 내가 그럼 딱 얘기해 줄게요. 나보다 조금 더 낫다. 아니면 나보다 이하다. 너는 100% 사극이야. 자, 내가 한 가지만 이야기할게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현대극에서 사용을 안 해주더라고요. 내가 그때 현대극에서 너무 일하고 싶다고 했는데 현대극에서 써먹어주지 않는 거야. 왜? 나는 그냥 사극같이 생겼대. 옛날 사람. 그래서 내가 사극에 대한 썰을 잠깐 한번 풀어볼게요. 알바몬이든 알바 천국이건 간에 어찌됐건 알바를 한번 찾아보는 거야. 아예 뭐 유튜브에 찾아보면 원청이다 하청이다 말이 많은데 어찌됐건 찾아보는 거야. 자, 그러면 간단한 서류를 작성하고 이날 몇 시에 촬영이 있는데 가능하면 나와라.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밤 10시 반에서 12시 사이에 만났던 것 같아. 그리고 버스에 탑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으면 될까요? 네. 네네. 저 여기 밤에 버스 타가지고 가는 건 처음이라서요. 네. <laughs> 아, 네네. 이렇게 어색한 시간이 좀 흐르고 난 다음에 내가 버스에 딱 앉아서 할 일은 자는 거예요. 자, 일정 시간이 되면 버스에 불이 탁 켜지고 내리세요 라는 말과 함께 우리는 다 같이 내리게 되지. 아, 졸려. 아. 자, 비몽사몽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사람들이 촥 일렬로 줄을 서 있는데 그런 한 사람이 본드를 발라. 왜 바를까? 다음이요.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사람이 수염을 붙여. 다음이요. 네. 그 다음에 옆에 사람이 가위를 들고 내 수염을 다듬어 주지.
다음이요. 네. 그러면 그 다음 사람들이 대략의 배역을 정해주는 거야. 예, 아저씨는 저기 당나라. 예, 여기 세 명은 저기 명나라. 이렇게 배역을 정해주게 되면 우리는 가서 옷을 받게 돼. 그리고 그 옷을 환복하지. 정말로 신기한 옷을 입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런 것을 하게 돼. 단역 배우와 같은 알바의 경우에는 할 일이 정말 많이 있던가 아니면 대기 시간이 정말 많이 있던가 뭐 그런 경우들이 있어. 그러면 내가 그때 했었던 배역들을 간단하게 보여줄게. 이렇게 우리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간에 왔다 갔다 뛰어당기게 되지. 자, 그리고 또 으아! 으아! 아! 형님, 형님, 우리 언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나도 몰라. 자, 그리고 정말 럭셔리한 점심 식사를 할 수가 있는데 점심 식사에 식사를 받아와서 땅바닥에 앉게 되지. 땅바닥에 앉아서 이 맛있는 밥을 먹는데 이놈의 수염이 자꾸 하나씩 하나씩 밥으로 떨어져. 아주 지옥 같더라고. 하지만 평온한 마음으로 밥을 먹어야 돼. 수염이 나왔네. 수염을 떼고, 수염이 닿았네. 또 수염을 떼고. 이렇게 평화로운 마음으로 나는 밥을 먹었어. 하지만 너와 같은 경우에는 생긴 대로 밥을 먹겠지. 정말 오래된 기억이지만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단역배우 알바 정말 재밌었다. 너희들도 이 영상을 볼 때는 단역, 엑스트라, 연기를 해보고 싶은 마음에 아마 이것을 찾아봤을 거야. 내가 그때 벌었던 돈이 하루에 한 12, 3만 원? 뭐 물론 지금이랑 기준이 굉장히 다르겠지. 내 영상을 보고 배울 점 한 가지는 뭐냐? 나도 정말 여러 가지 알바를 해봤지만 편의점, 고깃집, 마사지, 그래 나 마사지에서도 일해봤거든. 무엇이든지 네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유튜브에서 인터넷에서 찾아서 검색만 하지 말고 직접 가서 해봐. 하청 업체는 3만 원을 뛰던데요? 5만 원을 뛰던데요? 그건 너한테 중요한 게 아니야. 너한테 중요한 거는 바로 이런 일을 경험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형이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거야. 네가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 그 다음에 후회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를 이 형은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어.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 아, 구독 버튼을 꼭 누르기를 바라네.